이천이십일 고교야구 주말리그 라온고와 소래고의 맞대결 지금부터 이어드리겠습니다. 일 회 초 라온고의 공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 구째 높게 뜬 타구, 이 타구 파울 지역에서 잡아냈습니다. 원아웃. 투 앤 원. 사 구째 때렸는데요. 이 타구 외야 쪽으로 안타가 되었습니다. 이렇게 원아웃 주자 일 루. 주자 뛰었습니다. 걸렸는데요. 이 루에서 이 루에서 아웃됩니다. 주자가 이렇게 사라집니다. 투아웃 주자 없는 상황. 투투 피치. 살짝 먹힌 타구, 이 타구 외야 쪽에서 처리를 해내면서 쓰리아웃 이닝 종료가 되었습니다. 일 회 말 소래고의 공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풀카운트 높게 들어가면서 볼넷. 노아웃 주자 일 루 상황에서 강공전환 투수 정면 이 루로 먼저 뿌렸습니다. 그리고 일 루, 일 루에선 세이프됐습니다. 선행주자를 먼저 처리했습니다. 원아웃. 투 앤 투. 높게 뜬 타구 외야 쪽에서 이 타구를 잡아냈습니다. 투아웃. 자, 원앤투 들어왔습니다. 루킹 삼진. 이번 이닝을 이렇게 마무리 짓는 라온고입니다. 이 회 초 라온고의 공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원아웃 주자 없는 상황 투 앤 원에서 끌어당긴 타구, 이 타구 좌측에 안타가 되었습니다. 깊숙한 타구, 그 사이에 타자 주자 이 루, 이 루까지 위치를 합니다. 원아웃 주자 이 루 득점권 찬스 맞이하는 라온고고요. 땅볼 타구 유격수가 잡아서 일 루로 뿌립니다. 투아웃. 그 사이에 이 루 주자는 삼 루까지 위치를 했습니다. 원앤원 삼 구째 끌어당겼습니다. 이 타구 자, 안타가 되었습니다. 잡아주지 못하면서 안타가 됐고 삼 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. 육 회 말 소래고의 반격으로 이어지겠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 상황에서 끌어당긴 타구 날카로운 타구 안타가 되었습니다. 라인 안쪽 페어볼, 그 사이에 타자 주자는 이 루, 이 루까지 위치를 합니다. 노아웃 주자 이 루 번트 자세 잘 되어졌고요. 그 사이에 이 루 주자 삼 루까지 들어가면서 작전 성공. 이제 원아웃 주자 삼 루입니다. 원앤투. 툭 갖다 댄 타구. 이 타구 자, 여기에서 이 타구를 잡아주지 못했습니다. 이렇게 그 사이에 삼 루 주자는 홈으로 들어왔습니다. 동점을 만드는 소래고입니다. 스코어 일 대 일이 됐고요. 원아웃 주자 일 루. 자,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이 루까지 여기에서 아웃됩니다. 투아웃. 주자 없는 상황 풀카운트입니다. 빠른 볼에 배트가 돌아가면서 스윙 삼진. 동점에 만족해야 되는 소래고입니다.
칠 회 초 라온고의 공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원아웃 주자 이 루 밀어친 타구 이 타구 일단 아웃이 됐고요. 그 사이에 이 루 주자 태그업해서 삼 루까지 들어갔습니다. 투아웃 주자 삼 루 원앤투 투수 옆 스쳤고 이 타구 빠져나가면서 안타. 삼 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리드를 되찾는 라온고입니다. 스코어 이 대 일이 됐습니다. 투아웃 주자 일 루에서 끌어당긴 타구 삼 루수가 잡아서 일 루로 뿌리면서 이렇게 쓰리아웃 이닝 종료. 하지만 리드를 되찾는 라온고입니다. 구 회 말 소래고의 마지막 공격이 이어지겠습니다. 박명근이 과연 이 위기를 막아줄 수 있을지. 자, 여기에서는 일단 가볍게 원아웃을 잡아냈습니다. 원앤투 끌어당긴 타구, 이 타구 좌측에 안타가 되었습니다. 원아웃 이후에 주자가 살아나갑니다. 이 구째. 자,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견제 아웃. 자, 투 앤 원입니다. 이 타구 높게 떴고 내야 쪽에서 결국 이 마지막 타구를 잡아내면서 오늘 경기에 마침표를 찍습니다. 라온고가 스코어 이 대 일 한 점 차 승리를 챙깁니다.